주인공이 아니니까 우리 마을이 주인공이지.
누구야?
허진, 허진입니다.
나도 아빠가
자, 한번
선생님 잘해.
안
뜯어봅시다.
어, 가자.
날리니까 니 내 이름 뭔지 알아?
나오겠지?
몰라.
박수담이다.
잠시만요.
네.
맞게
일곱 장.
내잖아.
어.
보자, 승환이. 승환아, 근데 이렇게 그리지 말고 우리 좀 크게 그리자.
근데요.
아.
아니요. 힘드네.
저런 앵무새 그릴까?
싫어요.
네 맘대로 그리면 안 되는데. 응? 네 맘대로 그리는 게 아닌데.
오.
이게 아닌데 여기는. 누가
알잖아.
오.
지우개 해놨어? 그건 안 돼.
헉!
지우개 누가 났었다고요?
왜 별이 꽉 차요?
아무나 났어.
야, 어, 왜 이래 이거?
연필 먹고 있잖아.
야, 이거 별이 걸린 겁니다.
이걸로 학교 걸래요.
어?
제가 이 두 번을 착각을 했는데
야,
딱지치기 할래 그러면?
이 카드는 제가 뽑은 겁니다.
이거 하지 말고 딱지치기 하자.
네?
넣은 게 아니라.
그러니까 딱지치기 그림 그리자.
이야, 이건 뭐죠? 이, 그, 이 버그인가?
그래 도와줄게.
알겠어요.
어, 이거 말고.
와. 자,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승환이 선생님 하고 나서 하는 거다.
이거 걸렸습니다.
딱지치기 잘하는 승환이.
네.
자, 허진이었습니다.
나도 뭐하는 거는
허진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
아, 잠깐만, 이 주인공이 근데 주인공이 아니니까 우리 마을이 주인공이지.
누구야?
허진, 허진입니다.
나도 아빠가
자, 한번
선생님 잘해.
안
뜯어봅시다.
어, 가자.
날리니까 니 내 이름 뭔지 알아?
나오겠지?
몰라.
박수담이다.
잠시만요.
네.
맞게
일곱 장.
내잖아.
어.
보자, 승환이. 승환아, 근데 이렇게 그리지 말고 우리 좀 크게 그리자.
근데요.
아.
아니요. 힘드네.
저런 앵무새 그릴까?
싫어요.
네 맘대로 그리면 안 되는데. 응? 네 맘대로 그리는 게 아닌데.
오.
이게 아닌데 여기는. 누가
알잖아.
오.
지우개 해놨어? 그건 안 돼.
헉!
지우개 누가 났었다고요?
왜 별이 꽉 차요?
아무나 났어.
야, 어, 왜 이래 이거?
연필 먹고 있잖아.
야, 이거 별이 꽉 차.
이걸로 학교 걸래요.
어?
학교 걸릴 거예요.
야,
딱지치기 할래 그러면?
네.
이거 하지 말고 딱지치기 하자.
네?
그러니까 딱지치기 그림 그리자.
이야, 이건 뭐죠? 이, 그, 이 버그인가?
그래 도와줄게.
알겠어요.
어, 이거 말고.
와. 자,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승환이 선생님 하고 나서 하는 거다.
이거 걸렸습니다.
딱지치기 잘하는 승환이.
네.
자, 허진이었습니다.
나도 뭐하는 거는.
허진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
아, 잠깐만, 이 주인공이.